제가 부가세 신고를 했는데요. 부가세가 366만원 나왔습니다. 2023년 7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2분기 매출에 대한 부가세입니다. 하반기 매출 6,524만원에 대한 부가세입니다. 일반 과세자는 매출의 10%를 빼서 계산하기 때문에 5,900으로 계산해서 부가세가 부과되더라고요. 매입 자료는 타이어 2개 교환한 거 48만원과 전기 사용료 평균 35만원 6개월치 정도 나왔습니다. 그 외에 신용카드 사업자용 카드로 쓴 것 중에 연관된 걸 매입으로 넣기 때문에 세무사님 재량으로 많이 첨가되면 좀 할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일반 과세자는 4번을 납부하게 되는데 1분기, 2분기, 6개월 단위로 정산하되 미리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2분의 1 금액을 4월과 10월에 나눠서 미리 내게 됩니다. 정기납일 때 그 미리 낸 금액의 나머지 50%를 납부하게 됩니다. 제 경우에는 작년 5월 18일 날 아이오닉 5를 4,300만원 일반 과세자로 샀기 때문에 지난 7월 신고 때 500만원 비싸게 산 만큼 부가세 환급을 받아서 결국 부가세는 거의 면제를 받았습니다. 부가세 신고 시 8천만원 초과 일반 과세자는 세무사에게 맡기는 게 훨씬 유리한 것 같습니다. 손택스 앱을 깔고 거기에 사업자용 카드 발급되는 즉시 반드시 등록하시기 바랍니다. 교체하시는 경우도 새로 등록해야 합니다. 세액공제 혜택을 위해서 핸드폰 요금을 대리점에 가셔서 사업자 명의로 변경하시는 게 부가세 감면의 혜택이 큽니다. 종합소득세를 줄이려면 노란우산 공제는 필히 가입하십시오.